이 엄청난 공간이 소리로 꽉 차는 거예요. 그 순간 모든 스태프들이 <laughs> 얼음.
집중했겠네요?
어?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안녕하세요. 종훈 선생님 안 계시나 봐요.
네, 지금 공연 가셔서
아, 네. 이 근데 의자가 이렇게 <laughs> 원래 이런 거죠.
왔다 갔다 하죠, 좀. <laughs> <laughs> 예.
코로나 시기 때 아파트에서 찾아가는 콘서트 한번 봤었거든요.
예, 맞아요. 발...
같이 공연하는 게 있으면 좋겠다.
음, 음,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구상했었던 그 공간이 울림이 되게 좋아요.
네. 음,
시각적인 어떤 요소도 되게 중요한데 청각적인 요소도 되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저는 그때 종훈 선생님하고 프로젝트를 하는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이 있었어요.
음, 음, 예.
그러다가 누군가가 종훈 선생님한테 연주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종훈 선생님 혼자 그 넓은 공간에서 연주를 딱 해주시는데 그 순간 모든 스태프들이 <laughs> 얼음, 얼음했어요.
아, 다 집중했겠네요?
얼음.
음,
종훈 선생님 혼자 연주를 하시는데 진짜 이, 이 엄청난 공간이 소리로 꽉 차는 거예요.
음,
그게 실제 그 영상으로 보는 거랑 현장에서 보는 거랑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럼요. 그렇죠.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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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가 이제 탱크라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 탱크라는 공간을 어떻게 하면 소리를 좀 채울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오케스트라가 들어오면 되게 괜찮겠다.
음, 네.
그렇게까지 이제 비쌀 줄은 잘 몰랐고 <laughs> 예전에는 공장이었대요.
<laughs> 음,
공간이 엄청 넓어요. 이 와이파이가 되나요?
네.
한번 보여드리는 게 건물 하나가 한 오 층 정도까지 있는 것 같아요.
음,
걸리는 이런 장벽들이 없는데 여기는 조금 약간, 근데 이제 워낙 공간이 넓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보면 사진에서 나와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느낌이에요.
음, 네, 네. 음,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비용, <laughs> 비용 문제인데 <laughs> 그 소리를 가득 채우기 위해서는 실제로 삼십 명 챔버 오케스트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현악기가 이제 금관악기 센 소리를 이렇게 좀 부족한 애들을 좀 확성시켜주고 뭐 이렇게 해서 밸런스를 맞춰주는 현악기가 훨씬 더 오랜 시간 동안 익혀야 되는 거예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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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아, 음, 네네.
그러니까 특성상 그 더 어릴 때부터 시작하고 더 습득하는 기간이 오래 걸린다고.
음. 네. 기획 단계에서는 그러니까 온오프라인으로 같이 이제 병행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공간이 너무 넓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커버할 것인지가 제일 이제 관건이 <laughs> 되어버린 거예요.
음,
지금까지 제가 했던 프로젝트들을 아마 곳곳에 배치를 할 것 같아요.
음, 예, 예,
사진 전시도 당연히 들어갈 거고 공연 프로젝트들의 영상도 들어갈 거고, 그래서 이제 공간을 좀 많이 활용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냥 딱 그 메인 공연만 하기엔 너무 아까워서 각각의 파트별로 뭐 솔로 공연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
예. 음, 음,
이 공연들의 레퍼토리도 조금 다양성을 주고, 어, 지금 그 오디오 팀하고 합쳐서 예산이 잡혀 있는 게
네.
<laughs>
아, 오케스트라 안 되겠는데?
안 되는 거예요? 저 현악기랑 관악기랑.
목관, 현악기하고 목관악기하고 건반 정도 들어갈 거예요. 뭐 때에 따라서는 드럼도 들어갈 수는 있는데, 예, 예, 오는 거는 다, 예, 맞아요.
아, 네. 송도에서 하는 공연은 전부 다 오는 거죠. 혹시 뭐 챔버도 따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도 공연이 이루어지나요?
챔버 공연은
네.
오늘.
언- 오늘은 이제 오늘은 그 챔버 중에서도 더 엑기스만 있는 게 이제 페럼홀, 오늘 두 시에 한다는 페럼홀이고요.
<laughs> 오늘이요? 어디서요? 아, 어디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을지로?
페럼홀, 예, 예. 저기 청와대에서 촬영한 거.
아, 음,
문체부에서 이제 요청하셔서 했던 건데
음.
작은 챔버.
그, 그 이제 곡이 정해지면 개개인별로 연습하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음. 곡에 따라 다른데요.
대충 그냥?
뭐 한 뭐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되는 거 있고, 그다음 뭐 그냥 어떤 곡의 노래 반주 같은 경우는 뭐 한 달 안에 다 되긴 하더라고요.
네, 네. 삼, 사 개월. 네, 네. 제가 가장 최근에 종훈 쌤하고 같이 했었던 거.
음.
콘트라스트.
네.
음.
아, 종훈 쌤하고 불가리아에 가서 같이 했었었네요. 이게
아니면 아이디 알려주시면 좀.
Giving Me Voice라고 한번, 네.
네. Giving 어떤 보이스요?
G I 네, 제가 찍어볼게요.
Giving 무슨 보이스요?
Me Voice.
아, Giving me voice.
네, Giving Me Voice. 여기. 저 친구는 이제 파페라는 친구인데 종훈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몇 년도쯤이에요?
<laughs> 이거는 이천십팔 년이네요.
팔 년이요?
음.
그래서 이때 이후로 이제 또 스페인에 가서 그 플라멩고 쌤하고 같이 또 했었고.
음. 그러면 저희가 그 이 무용수분과 함께하는 곡은 어느 작곡가님이 작품을 만드시면 그걸 익혀야 되는 게 하나 필요한 거죠.
네. 그 지금 생각으로는 그렇긴 한데,
나머지는 기존 곡을 뭐 이제 그거에 맞춰서 편성을 하되 한 곡 정도는 새로 익혀야 되는 게 있는 상황인 거죠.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가능한 건지를 제가 미리 알아야 되니까 제가 하겠다고 해서 막 밀어붙일 수는 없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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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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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공연이 없을 때는 모여서 뭐 연습을 하시고 그게 되는데, 그러니까 곡이 일단 나와야 되는데 계속 공연이 있고 그거에 맞는 레퍼토리를 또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만약에 추석 전에 만약 곡이 나와가지고 준다.
예.
그게 가능해요?
구월 말에 오면 그게 근데 그 곡이 어떤 곡이냐에 따라서 뭐 단원들이 빨리 익힐 수 있는 곡이면 뭐 괜찮을 것 같고요.
구월 말은 아니고 추석 전에. 네. 중간에 또 바뀌거나 이제 뭐 음악 감독이랑 전체적인 그림으로 생각했을 때 또 바뀔 수도 있어서, 그러니까 이게 어떤 장르를 되도록이면 피하는 게 좋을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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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서울시향이 에스엠이랑 하는 그런 콜라보 있잖아요.
네.
그런 정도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뭐 팝인데 그게 클래식 연주가 되는 그런
음,
음,
식으로 생각하시면 좀
음,
음.
이해가 빠르.
근데 그 재밌는 요소라는 건 이제 더 얘기를 해봐야 되는 거겠지만 음악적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국악 같은 경우도 뭐 연주가 이렇게 가능할까요?
음, 음, 국악을 편곡한 거겠죠. 어쨌든 국악은 국악기로 해야 되는데 여기는 진짜 서양악기여서
그쵸. 어. 예, 예, 예. 그런 식으로도 가능은 한 거예요?
생각을 주시면, 음,
주법이나 뭐 이렇게 그렇지 않을까요? 뭐
음,
어차피 이쪽으로 서양학 쪽으로 해야
어떤지를 모르겠네.
네네,
음.
되니까 악보가 나오면 뭐 그걸 연주하는 거는
네네. 음. 그 우선은 오늘은 이제 대략적으로 그 이제 프로그램 내용이랑 그런 걸 이제 말씀 좀 드리고, 그리고 <laughs> 가장 큰, 네, 개런티 그게 이제
음. 개런티 협의 부분 그거는 이제 저희 원장님께서도 이제 잘 말씀을 드려볼게요. 서류를 꾸리고 하시는 게 많이 번거로우실 거예요.
저는 원래 그런 거 잘 못하는 사람인데 하다 보니까 <laughs> 조금씩 배워가지고 <laughs> 전혀 없어요.
누구 서포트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전혀 없어서 하다 보니 그래서 제가 좀 안타깝다라고 생각했는 게 이제 모든 걸 다 혼자 하다 보니까 만들어내기는 어떻게 다 만들었는데 활용하는 걸 좀 제대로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이거 결과 보고도 하셔야지. <laughs> 정성하고 네. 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홍보랑 마케팅이 좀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
예, 예. 그러니까요. 이렇게 작품들을 만드셨는데 그게 다 하나의 포트폴리오죠.
네.
작가님의 노출도 많이 시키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가장 제가 하고 싶어하는 프로젝트가 스페인하고 하는 건데,
아, 저희 좀 데리고 가주세요.
어, 천오백만, <laughs> 한국에도 천오백만 원인데.
예술단을. 뮤지컬 배우 김소연 씨랑 하는 게 있어서 그것도 새로 또 익혀야 되는 게 있어요.
아, 아, 그게 언제예요, 공연이 그러면?
그러니까 그거는 시월 말하고 십일월 초.
아, 시월 말.
십일월까지.
다음 주 화요일 날 두 분 다 이렇게 오시는 거죠?